이렇게 당겨요. 그러면 휘어지는 쪽이 있잖아요. 채가 이쪽 채가 이쪽 채가 이쪽으로 확 휘어서 오잖아요. 소프트하다는 거예요. 약간 가죽 그립을 끼시든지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행사를 하고 있어요, 지금. 요즘 정말 유명한 파크골프 채지요. 요즘 특히 제가 기분이 좋은 게 골프 있잖아요. 저는 골프 지인들이 많으니까 골프에서 넘어오신 분들이 칭찬을 진짜 많이 합니다. 처음 쳐서 언더 십사 언더도 치고요. 골프에서 넘어오신 분들이 저희 파크 골프채를 정말 좋아해요. 이유는 뭐 모르겠습니다. 많이 유행하는데 현 골프채는 어, 좋은 건 어떻게 하면 한 손으로 치면 골프채 판단하기가 되게 좋아요. 나중에 해보시면 압니다. 한 손으로 골프채를, 이건 저희가 공 맞추는 거 혼자 연습 많이 하는데요. 한 손으로 이렇게 공을 맞추는 연습을 하면 요걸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첫 번째, 가장 회원님들이 많이 하는 미즈노예요. 미즈노. 미즈노 중저급 모델이죠. 요게 여기서 샤프트 측정을 잠깐 해드리면 요 힘이, 이건 상대성을 체크하는 거예요. 지금 육천이백 보시면은 육천, 육천삼백 요 정도 나오는 거예요. 육, 이 샤프트 강도가. 요게 그럼 여기다가 제가 써놓을게요. 밑에를 회원님들 진짜 채 연구를 많이 하죠. 이게 이제 저희가 새로운 채예요. 새로운 채는 샤프트부터 틀려요. 여기가 보면 생김새가 예를 들어서 미즈노다 그러면 요거는 카본을 안 만 거라서 이렇게 통 색깔이 이러잖아요. 근데 얘는 색깔이 여기가 축이라고 합니다. 이거 말아진 거를. 사천이백, 여기서 이제 또 줄어드는 겁니다. 여기서 계속 줄여온 거예요. 제가 가장 좋은 세팅 값을 찾느냐고. 골프채가 좋은지 나쁜지를 조금 금방 알 수 있어요. 이게 무슨 답이라든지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한 손으로 골프채를 이렇게 쳐보면 어, 조금 골프채 느낌이 차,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. 아, 영상 본론으로 들어가면 저희가 추석이나 구정이나 이런 때 저희는 이런 자재잖아요. 인테리어, 막 정원자재, 인테리어, 자갈, 화강석 이런 자재 회사인데 사실은 골프채는 제가 이십오 년 연구해 왔기 때문에 이걸 더 런칭해서 한 거고, 이 큰 회사에도 토모코리아라는 이 회사에서 모든 걸 보증을 하니까 회원님들이 더 안전하게 믿으시고 채를 사주시는 것 같고요. 추석 명절에 제가 항상 이런 자세를 하니까 정말 불행한 게 뭐냐면 선물, 그러니까 추석 선물, 뭐 추석 이벤트 이런 게 없어요. 근데 올해 파크 골프채가 있습니다. 저희가 지금부터 명절에 효도 선물이죠. 부모님들한테 아니면 친구 아니면 요 아는 뭐 형제들한테 줄 수 있는 파크 골프채가 저희한테 최고 좋은 겁니다. 요즘 추석 선물이라기보다 이십육만 오천 원에 이십육만 오천 원에 저희 골프채인데 왜 제가 좋다고 하냐면 형님 샤프트가 바뀌었어요.
이 샤프트가 고급채에 들어가는 샤프트입니다. 그리고 그립이, 요거 그립이, 이거는 실리콘 그립이에요. 엘라스토머라고 피가 들어간 게 아니고 완전히 백 퍼센트 실리콘으로 하는 겁니다. 가슴 성형수술할 때 쓰는 실리콘으로 하는 거. 실리콘 그립을 끼시던지 아니면 인조 가죽 그립, 인조 가죽 그립을 끼시던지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행사를 하고 있어요, 지금. 그렇게 해서 사실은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저희가 이십육만 오천 원에 공 두 개, 공 두 개 채, 그 다음에 며칠간 쓰라고 카본 패드가 있어요. 며칠간 사용해 보시라고 사용 패드, 카본 패드가 있는데 요거에서 이십육만 오천 원인데 회원님 제가 볼 때는 추석 선물로 아주 훌륭합니다. 아는 지인들 선물로. 지금 금액을 올려야 돼요, 이 샤프트 때문에. 이거 보시면 샤프트가 어, 이걸 왜 회원님들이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샤프트가 조금 소프트해져야 됩니다. 근데 금액이 비싸요, 샤프트가. 보면 이렇게 됐고, 이건 미즈노 건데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생김새가 이렇게 틀리잖아요. 카본 많은 방식이. 그렇게 해서 틀린데, 그냥 제가 저번 영상에 시험에도 넣어드렸지만 시험 없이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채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놔요. 그리고 가차이 좀 찍어줘봐. 이렇게 놓고 아, 가운데서 이렇게 한쪽으로 손을 당겨요. 이렇게 이렇게 당겨요. 그러면 휘어지는 쪽이 있잖아요. 채가 이쪽 채가 이쪽 채가 이쪽으로 확 휘어서 오잖아요. 소프트하다는 거예요. 약. 근데 아주 약하다고. 어우, 미즈노는 저희가 원래는 이 미즈노 어, 중초급채를 리모델링을 하면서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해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희 나오는 초창기 모델도 이 샤프트가 이거보다 훨씬 소프트하고 좋습니다. 근데 마지막 버전이에요. 마지막으로 이 소프트 강도를 이 정도 줬는데, 이게 공장이랑 제가 수십 번 치면서, 그리고 저희는 골프에 지인들이 많으니까 잘 치는 스크린에 뭐 대왕들도 많지요. 그래서 골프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치면서 연구하면서 가장 소프트한 힘을 찾았어요. 씨피엠으로 따지면 삼백 씨피엠 전후하는 이, 이입니다. 이거는 이거보다 이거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굉장히 강해요. 이 소프트 굉장히 강합니다. 이 톤 자체가. 그래서 이게 보면 어, 그냥 이렇게 채를 놓고 두 개를 놓고 당겨보면 알아요. 이렇게 한쪽으로 휘잖아요. 이쪽으로. 그냥 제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고 거꾸로 해도 마찬가지입니다. 거꾸로 해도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휘잖아요. 그래서 근데 회원님 참고로 이게 아, 다 약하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무조건 약하다고 좋은 게 아니고 어, 지금 힘에 육십 대, 보통 칠십 대, 육십 대 분들이 치시기에 좋은 힘에 딱 맞아야 되는 이 소프트 강도를 찾아야 되는데, 제가 이 연구에 대한민국에서 독보적이죠. 설비도 이거 있고 항상 요것만 신경 쓰고 있어서, 그래서 실제는 이거보다 삼십만 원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헤드 사이즈도 보십시오.
뭐 헤드 사이즈도 이만큼 크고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되고, 그렇게 해서 지금 추석 선물 흥보할 수 있는 자재가 그래도 있구나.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추석 선물 흥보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. 아, 이거는요, 제가 지금 장담하지만 만족도가 뭐 백 퍼센트라고 거짓말이지만 만족도가 굉장히 높을 채입니다. 그리고 지금 하시는 분들, 경험하시고 계신 분들이 있으니까, 특히 골프 쪽에서 넘어오신 분들은 다른 채 못 친다고 하거든요. 저희 채를 쳐보고 진짜 다른 걸 못 친다고 합니다. 물론 또 뭐 백만 원 넘어가는 고급채 치면 틀리겠지만, 어, 중급채로는 어, 너무 좋은 채입니다. 추석 선물 준비하십시오. 기분이 좋습니다. 저도. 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